안녕하세요, 블랙핑크입니다.
안녕하세요, 블랙핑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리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블랙핑크 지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블랙핑크 제니입니다.
어, 네, 안녕하세요. 블랙핑크 로제입니다.
어, 저희가 이번 안무의 마지막 부분 댄스 훅이 있는데요. 저희 무릎에 다 네 명 다 멍이 까맣게 들 정도로 연습을 하다가 서로 누가 누가 더 심하다 이러면서 웃으면서 논 것 같아요.
어머!
<laughs> 어, 정규 앨범이라는 첫 도전이었기 때문에 사실 오는 과정이 되게 길었는데 이번에 pre-single로 How You Like That을 먼저 공개하면서 조금 더 일단 약간 맛보기처럼 새로 예전보단 조금 더 새롭고 다양한 장르를 도전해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는 내내 너무 즐거웠고 앞으로도 어떻게 더 변화하고 발전할지 저희도 너무 궁금해요.
어, 이번 싱글 How You Like That은 저희만의 색깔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좀 더 파워풀하고 힙합적인 요소들을 많이 넣으려고 노력했고요. 초반에는 뭔가 오케스트라 사운드도 되게 강렬한데 이후에 점점 곡 변화도 있으니까 거기에 주목하시면서 더 즐겨주시면은 기쁠 것 같습니다. 이번 노래를 통해서 저희는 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모두 막 어떤 막 어두운 상황이나 어려운 상황에 굴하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자신감을 잃지 않는 마음을 담아서 노래를 해보려고 노력했습니다.
처음에 레이디 가가 님과 <laughs> 전화 통화로 대화를 나누게 됐는데 저희 블랙핑크가 가진 개성이나 컬러가 너무 좋고 저희 음악의 팬이었다고 먼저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영광이었고 저희가 데뷔 전부터 너무너무 존경하고 좋아했던 아티스트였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믿기 힘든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재밌고 즐거운 작업이 나와서 저희도 너무 기쁘고 어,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, 저희가 음악이 유니버설하다는 것을 어, 또 한 번 느끼게 된 것 같고요. 어, 어, 음악의 언어적인 장벽이나 뭐 문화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어, 이 기회를 통해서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.
저희는 이번에 How You Like That을 시작으로 곧 <clears throat> 정규 앨범으로 팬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모두 알고 계신 것처럼 솔로 활동도 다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고요. 무엇보다 세 시간 뒤 발매될 How You Like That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르르 녹였으면 좋겠습니다.